시작하겠습니다. 86회 상공전자 문제예요. 여러분들 프로그램 상공전자 확인하셨으면 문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에 있는 나이스사에 작년 10월 10일에 제품을 2만 달러 외상으로 수출했어요. 그리고 오늘 3월 30일에 보통예금 계좌로 받았습니다. 작년 말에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 적절히 회계처리를 했으니까는 수출했을 때 환율은 필요가 없고요. 작년 말에 환율 1,300원과 오늘 3월 30일에 환율 1,150원을 비교를 해주시면 되겠죠. 환율이 떨어졌으니까 외환 차손이 생기는 문제입니다. 일반전표 3월 30 날짜 3월 30 대변의 외상매출금 거래처는 나이스사가 들어가시면 되고요. 작년 말의 환율 2만 달러 곱하기 1,300원에서 2,600만 원입니다. 차변에는 보통예금이 자 1,150원에 들어왔죠. 2만 달러 곱하기 1,150원 하면 2,300. 나머지는 외환 차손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외환 차손 300만 원이에요. 2번 제조부에서 사용하던 기계장치가 화재로 인해서 소실됐다고 나와 있습니다. 보험금을 청구해서 보험금을 보통예금 계좌로 받았어요. 차변에 분개를 한번 해볼게요. 보통예금이 980, 차변에 보통예금 980, 보험금을 받았을 때는 보험 차익 이렇게 분개를 해주시면 돼요. 보험 차익이 980만 원입니다. 소실 전까지 회계처리는 적정하게 되었다. 그러면 소실이 됐을 때 분개는 안 했죠? 그러면은 소실됐을 때 분개는 기계장치 1800, 기계장치에 1800, 차변에는 감가, 상각, 누객이 850만 원이고 국고보조금이 300이 되겠습니다. 국고보조금이 300만 원이에요. 나머지가 뭐가 되느냐면 화재로 인한 손실이니까 재해 손실이 650만 원이 됩니다. 재해 손실이 650만 원. 자, 전표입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11일 날짜죠. 4월 11일 날짜. 차변의 보통예금 980. 대변의 보험 차익이죠. 보험 차익, 네, 980만 원. 그리고 또 차변에 대변부터 할까요? 이번에는 대변에 기계장치 1800. 기계장치 1800. 차변에 기계장치 다음 번호죠. 감가상각누계액 기계장치 다음 번호입니다. 850만 원. 또 차변에 국고보조금, 기계장치에 대한 국고보조금이에요. 금액은 300.
나머지는 재해 손실로 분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650만원. 분개 저렇게 두 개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3번. 당사의 제품 생산부서는 24시마트로부터 협력업체 증정할 선물이니까 접대비죠. 54번의 불공입니다. 종이세금계산서를 수취하였다라고 나와 있어요. 매입 매출 전표예요. 매입 매출 전표 54번에 불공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날짜는 7월 1일 날짜입니다. 날짜는 7월 1일 날짜. 54번에 불공이고요. 선물 세트입니다. 수량은 50개 나와 있고요. 단가 2만원 나와 있어요. 100만원에 10만원. 거래처는 24시 마트에서 구입을 했단 말이에요. 24시 마트. 전자 아니죠. 종이를 받았단 말이에요. 불공제 사유는 접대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외상으로 구입했으니까 미지급금이잖아요. 분개는 3번의 혼합. 차변에 제품 생산부서니까는 500번대 접대비예요. 500번대 접대비. 대변에 미지급금이 되겠습니다. 금액은 110만원. 4번. 장기차입금 8억 원을 고흥은행과 협의를 해서 2억 원은 보통예금으로 상환하는 대신, 바로 상환하는 대신, 자, 일단은 장기차입금을 상환하는 문제네요. 차변에 장기차입금, 차변에 장기차입금이 8억 원이 오시면 돼요. 8억 원. 대변에 보통예금이 2억 원이 나갑니다. 2억 원. 여기까지, 그죠? 5억 원은 출자 전환하기로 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출자 전환의 뜻이 뭐냐면 자본금으로 전환을 하겠다라는 얘기예요. 자본금으로 전환을 하겠다. 8억 중에서 2억 원은 갚았어요. 그리고 5억 원은 출자 전환하고 1억 원은 면제를 받았습니다. 자, 채무 면제이익. 채무 면제이익이 1억 원이죠. 채무 면제이익이 1억 원. 나머지는 주식으로 전환을 했으니까 자본금이 되는데, 여러분들 자본금은 항상 액면금액이잖아요. 5천주 곱하기 5만 원 했더니 2억 5천만 원이 됩니다. 2억 5천만 원, 자본금이 2억 5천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나머지가 뭐가 되냐면 주식 발행 초과금이 돼요. 나머지가 주식 발행 초과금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관련 계정별 원장을 참고해서 입력하라고 나와 있죠. 그쵸? 이 관련 계정별 원장을 참고하라는 얘기가 뭐냐면, 주식 발행 초과금을 쓰기 전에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있으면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을 먼저 상계 처리를 해줘야 돼요. 그걸 조회를 해라 라는 얘기죠. 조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합계잔액 시산표 가시면 돼요. 합계잔액 시산표 지금이 12월입니다. 지금이 그죠? 12월이에요. 12월 가셔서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자본에 가셔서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여기 있습니다. 5천만 원이 있네요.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5천만 원이 있어요. 그럼 이걸 먼저 정리를 해줘야 돼요. 주식 할인 발행 차금 5천만 원을. 그래서 분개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5천만 원. 5천만 원. 그리고 나머지가 주식 발행 초과금이 됩니다. 주식 발행 초과금 나머지 차이 2억 원이 됩니다. 2억 원. 분개가 좀 많이 어렵죠? 지금까지 처음 나왔었던 문제입니다. 처음 나왔었던 문제예요. 일반전표 12월 10날짜입니다. 일반전표 12월 10날짜. 차변에 장기차입금, 차변에 장기차입금 고흥은행입니다. 금액은 8억 원. 대변에 보통예금이 2억 원이 가면 되겠죠? 대변에 보통예금이 2억 원. 그리고 대변에 채무면제이익, 대변에 채무면제이익이 1억 원이고요. 채무면제이익. 대변에 자본금 액면금액이라고 그랬어요. 2억 5천. 그리고 대변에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주식 할인 발행 차금 5천만 원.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5천만 원입니다. 나머지는 대변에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그랬어요. 금액은 2억 원이죠. 자, 부가가치세 문제입니다. 부가가치세 문제예요. 당사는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을 겸영하는 사업자다. 그럼 무조건 일단, 그죠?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띄워놓고 보시면 돼요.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를 띄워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기장된 자료는 무시하고 다음 자료에서 일기 확정신고 기간에 대한 공제받지 일기 확정이니까 4월부터 6월이고요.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 요겁니다. 공통매입세액 정산, 확정이니까 정산. 안분계산은 예정 때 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지금 공제받지 못할 매입 내역, 그 다음에 공통매입세액 정산, 예, 이렇게 두 가지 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은 생략한다고 나와 있고요. 자, 첫 번째 봤더니 4월부터 6월 매입 자료에는 다음에 자료가 포함되어 있다. 모든 금액은 공고가액이다. 매수 입력은 생략한다. 토지 자본적 지출 관련된 게 200만 원 있어요. 토지 자본적 지출 관련된 게 200만 원. 매수는 생략한다고 나와 있고요. 200만 원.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에 보시면은 접대비 관련된 게 또 60만 원 나와 있고요. 접대비 관련된 게 60만 원. 그럼 부가세는 6만 원 이렇게 계산이 됐을 겁니다. 공급가액 내역은 다음과 같다라고 나와 있죠. 자, 이거는 이제 공통매입세액 정산 찍어서 공급가액 기준 선택했습니다. 아니요. 총공통매입세액을 입력하라고 나와 있어요. 예정하고 확정의 매입세액이에요.
자, 1기 과세사업, 면세사업 공통매입세금 계산서가 5천만 원, 공급가액으로 5천만 원 나와 있으니까는 매입세액은 500만 원이 됩니다. 500만 원. 총 공급가액은 예정과 확정신고 기간에, 예정과 확정신고 기간의 토탈 매출액을 뜻하는 겁니다. 예정과 확정신고 기간의 총 공급가액 얼마가 되는 거죠? 더해주시면은 이게 7억이죠. 7억, 이게 3억이죠. 그럼 다 합치면 10억이 됩니다. 예정과 확정신고 기간에 예정, 이건 작년 거잖아요. 그쵸? 예정과 확정신고 기간에 토탈 매출액은 10억이에요. 10억. 이 중에서 면세가 1억하고 2억이니까 3억 들어가시면 돼요. 면세가 3억 들어갑니다. 그러면 불공제 매입세액이 150만 원 나오죠? 자, 기불공제 매입세, 예정신고 기간의 불공제 매입세액은 100만 원이다. 네. 그러면은 100만 원. 잠깐만요. 10억에. 그죠? 총공통매입세액은 500만 원. 맞게 입력했고, 총 공급가액 다시 한번 입력해 볼게요. 10억, 1, 뿔뿔뿔, 그죠? 10억. 10억. 이 중에서 면세공급가액이 3억. 면세공급가액이 3억. 그죠? 아까 내가 그걸 잘못 입력했네요. 그러면 불공제 매입세액은 150만 원 나오고요. 기불공제 매입세액이 100만 원 있으니까 요번에 50만 원이 추가로 불공제되는 거죠. 됐습니다. 빠져나와 주시고 점 밑에 0은 숫자가 아니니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2번. 다음 주어진 자료를 보고 2기 확정, 대손세공제 신고서를 작성을 해라. 2기 확정입니다. 10월부터 12월에 대손세공제 신고서. 첫 번째는 어음이 지금이 2기 확정이니까 12월이죠. 2기 확정이니까 12월이고요. 어음 부도가 3월 16일에 났어요. 3월 16일. 그러면 대손이 확정된 거는 부도는 6개월이 경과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다 플러스 6개월하고 하루를 더 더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2020년, 자, 6개월이니까는 9월이 되겠죠. 9월 17일 경과돼야 되는 거니까 금액은 440만 원이고요. 440만 원. 부도 발생일을 입력하는 게 아니라 발생일로부터 6개월이 경과되어야지만 대손이 확정이 되는 거죠. 대손세공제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플러스 6개월하고 하루를 더 더해주시면 돼요. 거래처는 내일산업이에요. 거래처는 내일산업, 부도 6개월 경과. 네, 5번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파산. 되죠? 2020년 11월 12일 날짜고요. 2020년 11월 12일 날짜. 금액은 550만 원. 금액 550만 원. 거래처는 자, 미래입니다. 미래컴즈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파산입니다. 파산.
자, 세 번째는 외상매출금 부도가 났는데 10월 23일에 부도 났으니까 지금이 12월이죠. 두 달도 채 안 지났어요. 두 달 조금 지났습니다. 그래서 입력하는 거 아니고요. 자, 대손된 매출채권 회수 내역이 있습니다. 전기에 대손 처리했던 주식회사 공간 라인에 대한 매출채권을 회수하였다. 이건 반대네요. 그죠? 그럼 2020년 12월 23일이고요. 금액은 마이너스로 입력해 주시면 돼요. 마이너스 1320만 원. 반대니까 거래처는 F2번 공간 라인입니다. 7번 눌러주시고요. 네, 대손채권 회수라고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손채권 회수. 저장하시고 나오시면 돼요. 결산 문제 보겠습니다. 생산부서에 있는 고가의 기장치 파손을 위해서 보험에 가입하였다. 보험료는 전액 선불로 지급하였으며 모두 선급비용으로 회계 처리하였다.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7월 1일 날짜에 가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7월 1일 날짜, 7월 1일 날짜에 가면 이렇게 선급비용으로 차변에 선급비용이 있죠. 그럼 12월 31일에는 대변의 선급비용이 가면 되는 거잖아요. 대변의 선급비용. 그러면 대변의 선급비용 가는 거고요. 선급비용이 생기면 내년 거고요. 없어지면 올해 건데 내년이나 올해나 금액은 똑같아요. 그죠? 반반이니까 600만 원입니다. 선급비용이 없어지면 올해 거예요. 선급비용이 생기면 내년 걸 분개를 하는 거고요. 차변에 500번대 보험료죠. 500번대 보험료 600만 원입니다. 2번 영업부에서 사용하고자 법인세법상 업무용 승용차에 대한 차량을 10월 10일 5천만 원에 구입하였다. 결산 시 감가상각에 대한 회계처리를 해라 라고 나와 있어요. 차량의 잔존가치는 없는 것으로 하며 내용연수는 5년 정액법으로 한다라고 나와 있죠. 월할상각한다. 이 월할상각한다라는 말이 뭐죠? 여러분들 월할상각한다라는 말이 자, 5천만 원, 5천만 원 잔존가치는 없으니까 그냥 나누기 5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1,000만 원이 나옵니다. 1,000만 원이 나오는데 곱하기 12개월분의 10, 11, 10이니까 3개월치만 계산을 해주면 되죠. 그럼 얼마로 계산이 되느냐면 250만 원 계산이 됩니다. 250만 원 자동결산에 이따 입력을 해주면 되죠. 기말재고액도 자동결산이고요. 이번에는 법인세도 자동결산으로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동결산 문제가 있으니까. 원래 법인세는 뭐 다 수동결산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자동결산 문제가 있으니까 모두 자동결산 가서 입력을 할게요. 첫 번째는 업무용 승용차에 대한 거예요. 영업부에서 쓰는 거. 판매관리비 감가상각비 중에서 차량운반구에 250만 원을 입력을 해주시고요. 입력했죠? 그 다음 문제는 자, 재고자산 실사 결과 다음과 같다.
제품 중 아직 판매하지 않은 제품 150만 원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 제품은 포함시켜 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일단 기말 원재료는 300만 원입니다. 그리고 기말 재공품은 550만 원이고요. 기말 제품은 얼마를 입력해 주시면 되느냐면 150만 원 포함해서 680만 원을 입력을 해 주시면 돼요. 680만 원. 자, 총부담세액 법인세가 700만 원이고요. 선납세금이 그죠? 얼마 있습니까? 총부담세액 700에 법인세 770, 그죠? 지방소득세 포함해서 770인데 선납세금이 250만 원 있어요. 맨 밑에 내려가시면 선납세금 자리 있죠? 선납세금 자리에 250만 원 입력하시고 추가 계상의 난에 770에서 250만 원 빼주시면 520만 원이 됩니다. 520만 원. 네, 이렇게 입력해도 돼요. 그리고 전표 추가, 수동결산하셔도 되고 편하게 자동결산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원천징수 문제 보겠습니다. 사원 김수철 사무직 사원입니다. 부양가족 자료 및 급여 자료이다. 부양가족은 주어진 자료 외에는 존재하지 않으며 생계를 같이 하고 있다. 부양가족 공제는 요건이 충족되는 경우에 세부담 최소화를 위해서 김수철이 적용받기로 한다. 사원 등록 메뉴에 부양가족 명세를 작성을 하고 9월 30일 급여 자료를 입력해라. 필요한 수당공장본 등록하고 사용하지 않는 것은 불우다 체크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단 사원 등록 들어가셔서 김수철 사무직이니까 생산직 여부에 불우다 들어가 있으시면 되는 거죠. 그죠? 불우다 들어가 있으시면 되고요. 부양가족 명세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인, 자, 그 다음에 배우자가 있습니다. 3번 배우자 오윤희, 내국인의 주민번호고요. 90122523953111. 배우자 총급여 딱 500만 원 있네요. 500만 원까지는 되죠. 딱 500만 원까지는 됩니다. 김수철의 어머니, 본인의 어머니죠. 네, 1번 직계존속입니다. 강윤주, 내국인 주민등록번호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600410-2012-454. 60세 이상이에요. 딱 60세니까. 그죠? 그런데 저작권 사용료인 인세 총수익 금액이 얼마라고 나와 있습니까? 600만 원 나와 있어요. 저작권 사용료인 인세 받은 게 600만 원입니다. 그러면 이거 잠시만요. 제가 메모를 해서 기타 소득이란 말이에요. 기타 소득 총수입 금액, 기타 소득 총수입 금액 마이너스 필요경비는 기타 소득 금액입니다. 기타 소득 금액이에요. 그럼 얘가 600만 원이에요. 기타 소득 총수입 금액이 600만 원입니다.
필요경비가 60%예요. 그럼 66은 36이니까 360만 원 나오고요. 그러면 240만 원이 나옵니다. 240만 원. 그럼 기타 소득금액이 300만 원이 안 넘죠? 그러면 무슨 과세가 되는 거죠? 분리과세가 되죠. 300만 원이 안 넘으니까 분리과세. 그럼 분리과세니까는 소득이 없는 것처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기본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장애인이에요. 장애인복지법에 의한 장애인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저작권 사용료인 인세 총수익금의 기타 소득이니까 기타 소득 총수익금에서 필요경비 60%, 저작권은 60%다. 암기를 하고 계셔야 되겠죠? 그러면 66, 36, 360만 원. 기타 소득금액이 240이니까 분리과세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소득이 없는 것으로 봅니다. 자녀, 네, 4번 김현우고요. 내국인 주민번호가 17년 0102 3012 401번입니다. 20세 이하. 자, 또 자녀입니다. 4번 김현준이고요. 내국인 주민번호 200311 3012 501번이죠. 요번에 태어났어요. 그죠? 그러면 첫째가 아니라 둘째로 바꿔주시면 돼요. 첫째가 아니라 둘째입니다. 동생, 형제 자매는 6번입니다. 김현철. 형제 자매는 김현철. 내국인 주민등록번호. 자, 030521 030521 3012 459번. 고등학생, 일용근로소득은 무조건 분리과세니까 없는 것으로 봐요. 일용근로소득은 무조건 분리과세니까 없는 것으로 봅니다. 자, 이렇게 사원 등록했고요. 빠져나와서 이제 급여자료 입력을 가셔야 되겠죠? 급여자료 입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당공제를 먼저 할게요. 회사는 구내식당을 운영하지 않고 있으며 별도의 식사는 제공하지 않는다. 비과세. 6세 이하 자녀 1인당 10만원씩 자, 육아수당을 지급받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6세 이하 자녀가 있었으니까는 육아수당 비과세가 되는 거고요. 자가운전보조금과 별도로 본인 명의 차량을 업무용으로 사용함에 따라 실제 여비도 지급받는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자가운전보조금은 과세가 되는 겁니다. 여비 또 받고 자가운전보조금도 또 받고, 그러니까 중복이니까 네, 과세가 되는 거예요. 과세. 자, 기본급 있고요. 상여금 없어요. 부. 직책수당 있어요. 월차수당 없으니까 부고요. 식대 비과세입니다. 식대는 비과세. 그 다음에 자가운전보조금은 사용 여부를 부르다 하시고요. 밑에 과세 자가운전보조금을 등록을 해주시면 돼요. 자가운전보조금 이렇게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야간근로수당 없으니까 부르다 해주시면 되겠죠. 야간근로수당은 없으니까 부르다 해주시고요. 육아수당 비과세라고 그랬습니다. 육아수당 F2번 육아수당 입력해 주시면 돼요.
입력하셨고, 자, 그러면 그 기본급, 육아수당, 자가운전보조금, 식대, 직책수당 다 됐죠? 그 다음에 학자금 상환 부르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몇 월 며칠 급여냐면은 9월 30일, 9월 분기소 9월 30일짜리예요. 9월 30 날짜입니다. 자, 기본급이 얼마예요? 기본급이 500만원. 기본급이 500만원이고요. 직책수당이 30만원 있어요. 식대는 15만원 있고요. 자가운전보조금은 20만원, 육아수당 20만원입니다. 국민연금은 25만 4,250원, 건강보험료는 18만 2,495원이고요. 장기요양보험료가 15,530원, 고용보험료가 36,720원, 소득세는 예, 똑같으니까 생략, 입력할 필요 없겠죠? 그대로 떴습니다. 2번. 당사는 6월 5일에 세무사 최연준 씨를 초빙해서 담당 실무자를 대상으로 세법 강의를 실시하고 강연료로 30만 원을 지급을 했습니다. 기타 소득에 대한 인적사항을 등록해라 라고 나와 있어요. 자, 기타 소득 몇 번으로 등록하라고 나와 있습니까? 1번 최연준입니다. 거주자고요. F2번 눌러서 강연료예요. 강연료. 내국인. 주민등록번호가 820210-1812111번입니다. 주민번호 실명의 개인이죠. 필요비 60%고요. 기타 소득자료로 들어가셔서 몇 월 며칠입니까? 몇 월 달 거냐면은 6월 5일 거예요. 그쵸? 6월 5일, 6월 5일로 들어가시면 돼요. 최현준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지급총액이 얼마냐면 30만 원입니다. 지급총액이 30만 원. 그러면은 세금은 다 자동으로 계산이 되죠. 필요비 60%니까 18만 원도 자동으로 반영이 됐습니다. 다음 주어진 자료를 보고 사업소득자 인적사항을 등록을 하고 사업소득 자료를 입력해라. 이번엔 사업소득이네요. 사업소득입니다. 코드번호는 1번으로 하고요. 2인수입니다. 2인수. 자, 소득의 구분이 자문료예요. 소득의 구분이 자문료입니다. F2번 자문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내국인 주민등록번호가 880430-1025311번입니다. 개인이잖아요. 개인이니까는 여기까지만 등록을 해주시고 사업소득 자료 입력 들어가시면 돼요.
자, 사업소득 자료 입력 들어가셔서 지급일이 2020년 10월 20 날짜입니다. 부서는 생략 F2번 2인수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2020년 10월입니다. 지급액이 1,000만 원이네요. 1,000만 원. 그러면 세율은 3%에서 30만 원 계산이 됐습니다. 됐죠? 빠져나와 주시면 돼요. 사업소득 자료 입력만 하는 거니까는 여기까지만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86회까지 풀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